남이 놓치는 부분을 잘 뾰족하게 톡톡톡 찔러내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 소띠 여러분들은 나 막 막 가고 싶은데 얘가 자꾸 내 발을 붙잡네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내가 막 가려는 거를 너 거기서 멈춰야 돼. 따끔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소띠분들 시간인데, 소띠분들을 또 대박나게 해줄 수 있는 귀인띠는 무슨 띠가 있을지 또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일단 먼저 소띠 여러분들을 제일 많이 으쌰으쌰 해서 우리 같이 가보자 할 수 있는 띠는 바로 쥐띠 여러분들입니다.
어, 네네네.
오, 소띠 여러분들은 나 무조건 돌직구로 갈 거야. 무조건 내가 빨리빨리 많이 할 거야. 되게 급하신 분들도 많고요.
음,
그만큼 내가 어떤 거를 하겠다 마음 먹으시면 쭉 가실 수 있는 추진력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하지만 우리가 좋은 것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법이죠.
네.
이분들은 뭐가 조금 부족하냐면요. 내가 일단 지르고 본다. 쭉 갈 거다.
음,
하나에 꽂히시면은 좋은 게 아무리 들어와도 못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지만 쥐띠 여러분들은 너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우리 이렇게도 틀어보고 저렇게도 틀어보자.
음.
유연성을 가지신 분들이 바로 쥐띠 여러분들이에요.
어, 네네.
그렇게 두 분이서 같이 합쳐서 일을 하시거나 아니시면은 내가요 요즘에 고민이 있는데요. 이 친구랑 조금 얘기를 해가지고 뭔가를 같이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친구랑 하면 잘 될까요? 동업 문제에 관해서도 쥐띠 여러분들과 소띠 여러분들, 소띠 여러분들과 쥐띠 여러분들 두 분은 무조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다음은 또 무슨 띠가 있을까요?
다음은요, 우리 긴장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다음은 양띠 여러분들 그리고 뱀띠 여러분들이 가장 좋습니다.
어, 양띠.
어?
어, 한번 또 그거 들어볼까요?
뱀띠랑 저 많이 싸웠는데요. 이러실 수 있는데요.
네.
우리 뱀띠 여러분들은 뱀이 완전 이리저리 이리저리 유연하게 가셔. 이분들은 진짜 융통성 있는 분들도 많고 감각 있으신 분도 많아요.
음,
남이 놓치는 부분을 잘 뾰족하게 톡톡톡 찔러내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 소띠 여러분들은 나 막 막 가고 싶은데 얘가 자꾸 내 발을 붙잡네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내가 막 가려는 거를 너 거기서 멈춰야 돼.
음, 음, 음,
따끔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럼 양띠는요?
네.
저희는 어떻게 소띠랑 좋죠? 하실 수 있는데요.
그쵸.
양띠 여러분들은요, 되게 굉장히 상대방한테 집중을 잘 해주세요.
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처해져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하면은 현실적으로 내가 묵직한 한 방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싶다 하시면 양띠 여러분들을 찾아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어,
양띠 여러분들은 추진력도 있으시고 묵직하게 내가 결단력이 굉장히 빠르세요.
네.
응, 이건 안 돼. 이건 돼. 이건 무조건 해야 돼. 이건 무조건 빼자. 이런 우유부단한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우유부단하신 소띠 여러분들은 양띠 여러분들과 친구를 맺으시거나 아니면은 직장 내에서 내가 지금 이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는데 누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면은 양띠 분들을 찾아보세요.
음, 음, 음.
그러시면 분명히 어려워하셨던 문제도 쉽게 해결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어, 좋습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 쥐띠, 양띠, 뱀띠 여러분들을 같이 아, 우리 이렇게 같이 해봐요, 같이 해봐요 하면서 사근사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분명히 이분들도 음, 그래 좋아 하시면서 응해 주실 걸로 보이니까요. 우리 상반기 때는 같이 이분들과 어울려서 좋은 성과를 이뤄내 봅시다. 수성당샛별에서 늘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